밑트임 후 동공 및 애교살 부분에 멍울 같은 게 만져지는데 시간이 지나면 없어지는 자연스러운 현상인가요?
멍울보다 조금 더 크게 느껴지실 것 같은데, 보통은 밑트임이라고 써주셨는데 사실 우리 병원에서 하는 건 이제 듀얼 트임이죠. 듀얼 트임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조직과 그리고 CPF라고 부르는 안쪽에 있는 구조물을 이제 고정을 하기 때문에 그 고정을 하고 나면 애교살 부위에 뭔가 이제 만져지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점점점 더 커지고요. 그러니까 고정을 위해서 만들어졌던 것들이고, 이게 일종의 뭐 어떻게 보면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흉살에 가까운 것이기 때문에 초반에 한 2, 3개월까지는 더 단단하게 느껴지실 거고요. 시간이 조금 더 지나게 되면 조금씩 조금씩 느낌이 사라지게 돼서 거의 느껴지지 않게 되신다라고 저는 일반적으로 설명드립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물질을 제거하고 난 이후에는 펄렁거릴 수 있으니까 이물질을 제거하고 나면 반드시 고정.
이물질 제거를 하게 된 다음에 이거 어디다 고정하냐 뭐 이런 걸 여쭤보시는 것 같은데,
우선은 그냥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면 귀 뒤쪽에 보면 platysma auricular ligament라 그래서 귀 뒤쪽에 단단하게 잡히는 조직이 있고요. 이 조직에서 저희들이 쓰는 조직 고정실이 이쪽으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심부볼 위치에 있는 7번을 물고 위치를 바꿔주게 되면 3번 위치, 볼펜 위치로 가게 되고요. 고정은 여기 platysma auricular ligament에 우선 1차로 고정이 되게 되고요. 또 다른 끝쪽은 temporal fascia라고 부르는 관자 쪽이죠. 있는 엄청 단단한 근막에 고정을 하기 때문에 고정은 총 두 군데로 되지만 귀, 그리고 머리, 그리고 얘들이 입가를 당긴다, 고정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전체 영상 보시게 되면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한번 끝까지 한번 이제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혹시 나중에 흘러내리는 시점이 되면 원래 했던 실이 있을 텐데 또 엘꿈을 시술 받을 수 있을까요? 라고
어떻게 보면 엘라스티꿈을 이용한 수술 혹은 시술에서의 가장 큰 특징인데, 매듭이 있기 때문에 그 매듭의 위치만 알고 있으면 매듭을 찾아서 제거를 하고 엘라스티꿈 또 써도 좋고요. 아니면 다른 종류의 시술이나 수술을 하시는 그런 거에서 전혀 문제 없으시기 때문에, 단 노트를 어디다 만들었는지, 그래서 예전에 수술하셨던 분께 여쭤보는 것도 좋고요. 아니면 그 병원에서 한 번 더 수술을 받으시는 것도 저는 좀 더 좋다라고 이제 설명드리는 게, 노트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노트만 알고 있다면 언제든지 그리고 어느 시기에든지 하실 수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듭 지은 부분 몰라도 할 수는 찾을 수 있죠.
뭐 그럼요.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매듭의 위치가 있고, 그리고 사실 일반적으로 그 위치를 잘 벗어나지는 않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선생님들이 쓰지 않는 위치를 많이 쓰기 때문에 혹시나 뭐 저에게 이제 수술을 받았는데 다른 곳에서 뭔가를 하시고 싶으시면 꼭 제가 이제 잘 써드릴 테니까 그냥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저에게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처법을 이제 아메리칸 수처법이라고 하는데 바깥쪽으로 실이 보이지 않게 봉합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저는 남기 싫으니까 혹시 다른 방법이 없을까요? 라고 하면 내가 설명을 해 드릴 수 있죠. 그래서 요 방법이 있고 요 방법이 있는데, 나는 개인적으로는 이 방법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이유가 여기가 움직임이 크기 때문에 가능하면 강한 장력으로 좀 붙여놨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권유드리는 거고, 그래도 자기는 뭐 너무 걱정돼요? 아니면 이거 누가 했는데 좋았다 그랬어요? 라고 하면 당연히 그 방법에 대해서 내가 설명드리고 해드리면 되죠.